안녕하십니까. 이준석이가 한동훈의 그 당원 게시판 논란에 뛰어들어가지고 뭐라고 했냐. 이거는 이제 여론조작은 아니다. 취미가 독특한 기행일 뿐이다. 그러면서 이게 드루킹 사건이 아닌 혜경궁 김씨 수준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아니, 남의 당의 그 당원 게시판 내용을 잘 모르면 조용히나 있지. 괜히 이게 이준석이가 남의 당원 게시판 한동훈 문제에 끼어들어서 이거는 이제 여론조작은 아니다. 여론조작은 아니다. 드루킹처럼. 다만 이제 그 혜경궁 김씨 사건처럼 취미가 독특한 기행이다. 한동훈이가 취미가 독특한 기행일 뿐이다. 이런 식으로 그 이야기했는데 저는 이게 아주 잘못됐다 봅니다. 당원 게시판 사건은요, 명백한 이게 그 여론조작 사건입니다. 지금 이준석이가 내용을 잘 이게 몰라서 그래요. 뭐냐면 예를 들어 이제 이게 익명 게시판이 아니에요. 다 이게 그 실명 인정하야 글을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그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게 제한되어 있고요. 우리가 완전히 익명 게시판하고 좀 틀립니다. 다만 이게 이름이 노출 안 될 뿐이지 실제는 이게 그 실명 인정해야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게시판인데요. 실제 그 당원 게시판 그 자체는 많은 사람들이 보지는 않습니다. 실제 뭐 국민의힘에 뭐 당원 게시판에 누가 들어가 그 글을 많이 보겠습니까? 그렇지만요, 예를 들어 이제 그 한동훈이가 뭐 8개 아이디를 가지고 자기 가족들 전부 다 8개 아이디를 가지고 계속의 어떤 주장에 대해서 한 사람이 뭐 3개씩 쓴다 하면요, 막 이렇게 수십 개를 써놨는단 말이에요. 그 자체 가지고의 여론이 조작은 안 돼도요. 제가 이게 그 채널에 나갈 때 여러 번 이게 그 방송에 기억이 납니다. 뭐냐, 한동훈이가 이제 그 계속 인터뷰를 하잖아요. 요즘 되게 언론에 많이 나오잖아. 뭐 어젠가 그 어벤져스 전락이 문화일보 논설위원 이현종 논설위원하고 뭐 문화일보 그 대담도 하고 거기에 뭐 슈퍼챗이 뭐 역대 최고로 많이 들어왔다. 우리 1위, 전 세계 3위, 우리나라 1위 뭐 1800만이 들어왔다. 이런 식으로 계속 기사도 나고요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한동훈이가 여러 이제 그 인터뷰나 또 이게 언론 나가가지고요. 뭐라고 하느냐. 우리 당원 게시판의 뜻이 이렇습니다. 당원들의 뜻이 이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확대 재생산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그 언론이 또 그걸 받아서 아, 국민의힘 당원들의 뜻이 이렇구나. 이래서 이게 언론에 또 기사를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그게 하나의 여론이 돼버리는 거죠. 이게 여론 조작이 아닙니까? 단순하게 그 당원 게시판에 글을 쓴 것만 가지고 여론이 조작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가족들 명의로 뭐 여러 명 팔동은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당원 게시판에 여러 명으로 이렇게 글을 도배시켜 놔고 이걸 이제 그 밖에 일반 이제 그 언론에 가서 당원들의 뜻이 이렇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그게 이제 일반 언론 신문이나 방송에 보도가 되면 그게 바로 이제 그 여론이 돼버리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한동훈 체제가 들어서고 정책위 의장이 뭐 사표를 안 낸다. 그러면 이게 그 정책위 의장은 빨리 사표 내라. 이런 식으로 당원 게시판에 가족들 이용해서 그 글을 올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그 한동훈이가 방송에 또는 이게 언론에서 아니 우리 당원들이 뜻이 빗발처럼 정책위 의장은 지도부가 새로 바뀌었으니까 사퇴하라더라. 이게 압도적인 당원이더라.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게 여론이 돼버리는 이런 게 바로 여론 조작이다. 이렇게 봅니다. 그 외에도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이 사면권 할 때 김경수 바둑이나 그 사면할 때 그때도 그 한동훈이가 당원들의 뜻이 압도적으로 그 사면 반대하더라. 이러면서 그 자기가 글을 쭉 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말은 그 자기가 조작해서 당원 게시판에 글을 올리고요. 이걸 이게 그 마치 전체 당원의 뜻인 것처럼 언론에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 언론은 이걸 받아서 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국민의힘의 전체 당원 뜻이 이렇구나. 이러면 이게 여론의 흐름이 바뀔 수가 있는 이런 게 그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예를 들어 보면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한동훈은 지가 주장하고 싶은 걸 마치 이게 전체 당원의 뜻인 것처럼 조작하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그 전체 당원의 뜻이라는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자기 온 가족 명의로 만든 아이디로 글을 계속 그 올린다. 이런 이제 그 시스템입니다. 이거는 이게 드루킹보다 더한 이런 이제 여론 조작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그 내용을 이게 전혀 모르고 이거는 이제 여론 조작은 아니다. 그냥 취미가 독특한 기행이다. 그러니까 이준석이도 이게 당원 게시판이 한동훈이가 다 한 거는 이게 인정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그 워낙 친한계가 방방 뛰면서 이게 그 반발하니까 도둑이 재발 저린다고 이준석이도 이게 그 친한계가 반발하는 거 보니까 한동훈이나 한동훈 가족들이 한 짓은 인정한다. 그거는 이게 팩트다. 그건 인정해, 이준석이도. 근데 그거는 여론조작이 아니고 취미가 독특한 기이한 행동, 기행일 뿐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야기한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게 그 드루킹 사건이 아닌 혜경궁 김씨. 혜경궁 김씨는 이게 다 아시다시피 김혜경이 이제 옛날에 그 트위터에 계속 문재인을 욕하고요. 또 세월호까지 막 비난하고 뭔가 이것도 특이하죠. 말도 안 되는 게 이야기잖아요. 야, 참 이게 진짜 김혜경이라면 이런 걸 천박하다 그럽니다. 야, 배현진, 이게 혜경궁 김씨가 김혜경이라면 이런 걸 이게 그 천박하다 그래. 천박. 아무데나 이게 김건희 여사한테 천박하다고 떠들지 말고, 진짜 이게 김혜경이가요, 혜경궁 김씨가 저는 트위터가 100% 확실하다고 보거든요. 그건 이게 동선이 일치 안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혜경궁 김씨 사건에 보면 아예 뭐 노무현의 석을 모욕하고 노무현을 막 모욕해 버리는 거야. 노무현이 돈 받아먹고 자살했다고. 그 다음에 그 세월호 유족의 마음의 상처를 입히는 걸, 또 이게 문재인의 김정숙의 그 욕하는 걸, 야, 이걸 이게 진짜 김혜경이가 썼다면 얼마나 이게 천박합니까? 노무현까지 욕하고 문재인도 욕하고 세월호 욕하고, 이게 진짜 밝혀졌으면요, 이재명이는 바로 이게 그냥 끌려 내려올 텐데, 이거 못 밝히나? 트위터에 이거 공개 안 해주나? 이것만 밝히면 이게 이재명이가 지금도 대통령 못 할 텐데, 노무현이나 문재인이나 세월호나 이게 어떻게 되겠냐? 이거 좀 밝히는 거 한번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무혐의 된 게 아니에요. 그때 이태영 변호사라고 민정실의 이태영 비서관이 그때 이거 덮어놓은 겁니다. 기소중지되어 있는 겁니다. 미국의 트위터가 확인 안 해주니까 현재 기소중지가 돼 있는 거지 무혐의가 된 것도 아니고 끝난 사건이 아닙니다. 이거야말로 이게 그 엄청난 사건인데요. 하여튼 이게 이제 혜경궁 김씨 사건이에요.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볼 때는 혜경궁 김씨 김혜경이가 막 기이하게 온갖 욕하듯이 결국에 한동훈이나 진현정이 한동훈 가족들도 기이하게 계속해 막 윤석열, 김건희부터 온갖 이게 욕설을 하고 있으니 옛날에 혜경궁 김씨 사건하고 똑같은 게 아니냐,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거는 이준석이가 전체 시스템을 일부 말고 일부는 모르는 거예요. 물론 이제 그 혜경궁 김씨하고 비슷한 측면이 있는 것도 맞아요. 계속 뭐 김건희 여사, 또 윤 대통령 비난하고, 이것도 이게 그 혜경궁 김씨 사건도 큰 사건입니다. 그것도 이게 범죄입니다. 혜경궁 김씨 사건이 범죄예요, 범죄. 그것도 이게 모욕죄다 말이야. 모욕죄. 그러니까 이게 그 이준석이 설마 드루킹만 범죄고 혜경궁 김씨는 범죄가 아니라고 착각하는 건 아니지. 드루킹도 범죄, 혜경 김씨도 범죄야. 다만 이게 드루킹은 업무방해죄고 네이버, 그 다음에 혜경궁 김씨는 명예훼손죄야. 그러면 이게 그 한동훈이가 밝혀지면 김건희 여사나 윤 대통령에 대해서 명예훼손죄가 된다고. 어차피 이게 범죄는 성립한다. 그 다음에 여론조작까지 하면 그러게 또 다른 범죄가 또 국민의힘의 당원 게시판의 업무방해나 성립하는 거죠. 그러니까 한동훈의 범죄는요, 당원 게시판에 완전히 여론조작했다면 업무방해가 되고요. 국민의힘 정당의 업무방해.
그 다음에 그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대통령 혜경궁 김씨처럼 조롱하면요, 욕하면 이거는 그냥 모욕이나 명예훼손죄로 처벌되는 거예요. 어떤 경우든 이게 그 처벌을 피할 수는 없다, 이 말입니다. 혜경궁 김씨 사건도 기소중지가 되지 처벌을 피할 수는 없다. 그러게 드루킹 사건은 처벌이 됐고요. 하여튼 이거 이준석 좀 이게 뭐 막 이야기하려면 좀 이게 공부 좀 하고 아무 이게 물어보고 해라. 당원 게시판 뭔지, 왜 여론조작이 없냐. 여론조작 한동훈이가 수십 건 여론조작이 있다. 수십 건. 자기가 이게 뭐 당원 뜻을 팔고 싶으면 무조건 이게 게시판에 그걸 올려서 당원들이 압도적인 뜻이 이렇습니다. 이게 전부 다 여론조작이야. 그렇잖아. 당원들의 뜻을 다 조작한 거 아니야. 그리고 이제 물론 혜경궁 김씨처럼 계속 명예훼손하고 모욕하고 이거는 이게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. 이렇게 보고요. 하여튼 이거 뭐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갑니다. 친한계나 한동훈 측이 뭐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뭐 자기들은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. 이 큰일 났다. 다 이게 밝혀지면 이게 어떡하냐. 그래 어떻게든 이게 막아보려고 온갖 별지랄을 다 해도요. 그렇게 그 아무리 개가 짖는 데서 기차가 안 가는 건 아니잖아요. 저는 친한계가 어떻게 저항하든 다 이게 그 찻잔 속에 태풍입니다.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은 원칙대로 단호하게 그냥 진실 팩트를 밝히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징계 요구하면 새롭게 빨리 윤리위원회를 구성해서 그에 맞게 징계를 진행해야 된다. 이 문제를요, 그냥 덮고 미래로 나가자. 이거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자기들에게 뭐 계엄을 덮어버리고 그럼 미래로 나가자. 이렇게는 안 하면서 자기들이 문제는 그럼 이게 덮어버리고 간다. 그는 게 저 누누이 말하지만 절대 이 구름은요, 살이 되지 않습니다. 반드시 이게 짜내고 제대로 이게 정리하고 가야 된다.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. 하여튼 이준석이가 모처럼 이게 그 한동훈 문제 났었는데 뭐 절반 정도? 근데 전혀 시스템 절반을 전혀 모르고 있다. 혜경궁 김씨와 같은 짓을 한 거는 맞고 그는 게 명예훼손으로 당연히 처벌돼야 되고 플러스 수많은 여론조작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게 그 드루킹 사건이면서 동시에 혜경궁 김씨 사건이다. 둘 다 and다 and. 둘 다. 야, 이준석이 잘 들었지? 드루킹 사건이 아니고 혜경궁 김 사건이 아니고 너는 그랬잖아. 드루킹 사건 아니라고 여론조작은. 근데 드루킹 여론조작도 맞고 그 다음에 플러스 혜경궁 김씨처럼 모욕하는 이것도 이게 맞는 두 가지 성격이 다 있는 사건이다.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이준석은 좀 더 좀 알아보고 좀 이렇게 공부하고 남의 당에 대해서 논평해라. 이렇게 촉구를 합니다. 감사합니다.